안녕하십니까. 토요일 제주MBC 뉴스데스크입니다. 주말인 오늘 제주는 폭염특보가 이십이 일 만에 모두 해제된 가운데 한라산 진달래밭에 삼십, 제주시에 사 점 오 밀리미터의 비가 내렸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서귀포가 이십오 점 일 도, 제주시가 이십육 점 삼 도에 머물렀고 아침 최저기온은 이십이 점 구 도까지 떨어지며 삼십구 일 만에 열대야도 사라졌습니다. 바다에는 풍랑주의보가 내려진 가운데 당분간 강한 바람과 높은 물결이 예상됩니다. 이번 비는 오늘 밤부터 내일 낮까지 해안에는 십에서 사십, 산간에는 최고 팔십 밀리미터가 더 내리겠고 내일도 기온이 이십육 도 안팎에 머물겠습니다. 제주에서는 음력 팔월 초하루를 전후해 일가 친척이 모여 벌초하는 풍습이 있는데요. 폭염이 수그러든 주말을 맞아 벌초 행렬이 시작됐습니다. 김찬현 기자입니다.
오랜만에 일가 친척들이 모여 집안 어른들의 묘소를 찾았습니다. 무성해진 잡초를 베어내자 말끔한 봉분이 드러나고 한쪽에선 깎아낸 풀을 정리하느라 손을 바삐 움직입니다.
뭐 몸은 힘들지만은 저희 가족들끼리 다 모여가지고 이렇게 일 년에 한 번 하는 일이기 때문에 어 고마운 마음을 느끼면서 또 조상들의 고마운 마음을 느끼면서 일내에서 홀가분하게 느끼고 있습니다.
제철 과일이며 정성스레 준비한 음식도 빠질 수 없는 법. 어머니 생전에 좋아하던 음식으로 제를 올리며 그리움을 달래봅니다.
저희 어머니 산소니까 뿌듯하고 절하면서 우리 가족, 형제간 좀 잘 보살펴 달라고 그렇게 빕니다.
폭염의 기세가 한풀 꺾인 데다 이슬비까지 내리면서 날씨도 벌초를 도왔습니다. 벌초 행렬이 이어지면서 안전사고 위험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예초기를 사용할 때는 다른 사람과 충분히 거리를 두고 긴 옷을 입어 벌레에 물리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벌초 행렬은 음력 팔월 초하루가 막 지난 다음 주말까지 절정을 이룰 전망입니다. 엠비씨 뉴스 김찬현입니다.
오늘 새벽 제주시 조천포구 앞바다에서 연락이 끊겼던 어선이 인근 해역에서 침몰된 채 발견됐습니다. 제주해경은 어제 오후 출항한 이 점 구 톤급 어선이 입항하지 않았다는 신고를 받고 수색에 나선 결과 오늘 오전 아홉 시쯤 조천포구 북쪽 구백 미터 해상에서 침몰된 것을 발견했다고 밝혔습니다. 침몰 어선은 왼쪽으로 기울어져 있었으며 조타실과 어창을 확인했지만 선장 쉰아홉 살 안모 씨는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해경은 실종된 안 씨를 찾기 위해 함정 네 척과 수색 인력 팔십 명을 투입해 수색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제주시 이도주공 일 단지 아파트 재건축 사업이 속도를 낼 전망입니다. 제주도는 이도주공 일 단지 아파트 재건축 정비 계획안을 다음 달 개회하는 삼백사십오 회 도의회 임시회에 제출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의회 의견을 청취한 뒤 이르면 시월쯤 정비구역 지정이 마무리돼 사업 추진이 본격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도주공 일 단지 아파트 재건축은 십사 층 칠백구십오 세대 규모로 추진되고 있어 현재 삼십 미터 이하로 제한된 건축물 고도가 완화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세계적인 크로스오버 뮤지션 양방언이 참여하는 제주 뮤직 페스티벌이 오늘부터 이틀간 제주 돌문화공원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제주도, 제주관광공사가 주최하고 제주엠비씨가 주관한 이번 행사는 첫날인 오늘 울랄라 세션과 윤하, 에픽하이 등이 출연해 다양한 장르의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내일은 오후 두 시부터 국카스텐과 쿠바 재즈 거장의 공연을 시작으로 오후 일곱 시 반부터는 양방언의 무대인 이천십육 제주 판타지가 펼쳐집니다. 제주 수화 경연대회가 세상의 소리를 보다를 주제로 오늘 제주 학생문화원 대극장에서 열렸습니다. 제주도 농아인협회가 주관하는 이번 대회에는 열네 개 팀 이백오십여 명이 참가해 수화노래와 연극 등 열 개 부문에서 갈고 닦은 실력을 겨뤘습니다. 한편 농아인협회는 청각장애인의 권익 옹호와 사회 참여 증진에 이바지한 공로로 제주엠비씨 보도제작국에 감사패를 수여했습니다. 제주에서 운영 중인 열한 개 지정 해수욕장이 오는 삼십일 일 일제히 폐장합니다. 제주시는 해수욕장 폐장 후 안전요원들이 철수됨에 따라 물놀이 안전사고 주의를 당부하는 현수막을 게시하고 순찰을 강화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상으로 제주엠비씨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